네, 여러분 최정과 아, 중국의 왕슈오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요즘 왕슈오 선수가 최정한테 자주 도전하는 것 같은데요. 예, 제가 <laughs> 예, 유 선수도 자존심이 좀 있으니까 어, 최정한테 지니까 약이 좀 바짝 올랐다고 봐야죠. 예, 중국에서 지금 어, 왕싱하오 이후에 또 가장 아, 좀 주목해야 되는 그런 신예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이천오 년생인데 예, 아주 뭐 똘똘하게 생겼어요. <laughs> 생기기도. 최정하고 아마 재밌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요런 어린 선수들이 잘해야죠. 예, 잘해서 어, 어, 과연 어, 이제 우리나라 또, 어, 또 중국 선수들의 또 차세대들이 또 만나는 것도 이제 앞으로 기대를 해볼 만 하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근데 최정한테 이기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예, 최정이 또 요즘 워낙 잘해가지고, 예, 최정 선수가, 예, 지금 뭐 글쎄 생코베 전에 확실히 지금 뭔가 좀 분위기를 잡는 건가? 뭐 이런 느낌도 들고, 요즘 분위기로만 보면 최정이 정말 잘 둡니다. 예, 안정감도 요즘 또 있고, 그리고 확실히 예전보다 실수가 좀 적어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빨리빨리 두질 않아요. 예, 최정이 확실히 옛날보다는 이제 시간을 많이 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예, 그러니까 실수가 아무래도 좀 줄어, 줄어드는 면이 있고요. 근데 좀, 어, 또, 또 좋은 면만 제가 얘기 드렸는데 좀 옛날보다 좀 못한 면은, 어, 확실히 좀 계산 능력이라든지 이런 거는 옛날보다 좀 오히려 좀 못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약간 들고, 그건 나이에 따른 문제인데 그런 부분은 좀, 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 재밌는데 완전히, 예, 지금 여기를 지금 두 칸으로 지키니까, 예, 지금 여기 두 칸으로 지금 압박했잖아요. 사실 이수는 뭐 이런 데 둬서 여기 지금 다 지킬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뭐 이런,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건. 이것도 한 판의 바둑인데 뭐 여기 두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 근데 여기서 붙인 다음에 이걸 붙였는데 그냥 보통 두면은, 예, 그냥 두 칸 벌리는 건데요. 예, 가장 무난합니다. 뭐 쉬어갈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볼 땐. 근데 왕슈오 선수가 적극적으로 둔 건데 이거는 젖힌 다음에 만약에 이거 두면은 선수로 해결했으니까 뭐 이게 선수로 이제 여기 두 칸 벌린 것보다는, 예, 뭐 그게 발빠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근데 어, 두 점목이 두들기니까 여기를 젖혀 이었다? 아, 이것도 그럴싸합니다. 일단 이게 지금 여기 집 지킨 거는 약간 짭짤하긴 한데, 예, 일단 좌변 쪽에 최정도 엄청 두텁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다는 거거든요. 예, 이거는 서로 간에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왕슈오 선수가 이걸 갈랐는데 이거 들어간 거 여기 붙여봐야 소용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갔다. 이게 지금 요, 요 석점만 만약에 안 잡히면은, 아, 이거 지금 끊기는 걸 방비했네. 야, 지금 여기가 하나 아픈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밭전자 째면 아픈데요? 지금 여기 둘 때 이거 밭전자 째는 게 신경이 쓰인단 말이에요. 자, 일단 응수타진. 아, 치받는 것까지 선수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여기에요. 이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만히 나가면.
두 점을 버리기는 좀 아깝고. 어, 붙였다? 이거 젖히면? 어, 이쪽을 젖혔다? 아니, 이거 여기로 젖혀도 지금, 아니, 이걸 이쪽을 젖혀도 지금 곤란한 거 아니었나요? 이거 둔 다음에 이으면 막상 뚫 데가 없는데? <laughs> 이거 단수 치면은 그때 이거 쳐가지고. 그쵸? 어. 이걸 뒀다? 이거 찝는 게 선수니까. 근데 여기를, 근데 이 두 점은 버리면은 지금 안 될 것 같아요, 왕슈오가. 근데 왕슈오가 이걸 살리자고 하면은 여기가 뭔가 되게 찜찜한데? 막 이런 것도 여기 늘면 이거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여기 건너붙이고 막 이 건너붙이면 여기 죽는 거 아니에요? 이 두 점이? 여기서 뭔가 쪼이기를 제대로 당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왕슈오 선수도 내가 이렇게까지 당할 자리였나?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쪼이기를 제대로 당할 것 같습니다. 아, 아예 저, 이쪽을 젖혔네. 이게 지금 빠지는 게 너무 강력하니까. 야, 근데 이수가 되나? 단수 치고 살아있는 거예요? 단, 자, 이것도 먼저 했습니다. 받을 때 이거 단수 치고 여기 이거 찝는 거 선수하겠다는 얘기죠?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살아있는 거 맞아요? 일단 이 두 점은 못 살리겠네, 절대. 자, 여길 받았다. 이게 어떤 거냐면 여기서 호구를 이렇게 치는 건 당연히 이어서 이상하고요. 이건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걸 생각해야 되는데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호구 치면 여길 찝을 시간이 없어요. 찝어서 여기를 이걸 그 선수로 교환하게 해야 되는데 교환할 시간이 없는 거죠. 예, 끊어버리니까. 예, 그래서 지금 요렇게 받은 겁니다. 이거는 에, 타이밍이 안 나오죠. 왜냐면 여기 나올 때 이걸 찝으면 여기 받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지켰을 때, 예, 이거는 이쪽을 놓기 때문에 이제 예, 타이밍이 안 나오는 거죠. 예. 야, 이걸 버티네? 사, 이게 살아있는 거 맞아요? 이거 붙이면은 못, 못 살아있는 거 아닌가? 이거, 이거 찝을 때 이거 받아야죠, 이거. 안, 이건 안 받아도 됩니다. 예, 찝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이 패를 한다? 이거는 너무, 예, 꽃놀이 패인데요? 아우, 이 패는 최정이 유리하다고 봐야죠. 예, 그건 받아야 됩니다, 이 패는. 아, 이건 근데 거의 단패, 이게 절대 패감이기 때문에 이건, 이건 받아줄 것 같아요. 아니, 받아줘도 문제가 없어요, 지금. 왜냐면 따낼 때 여기 끼우는 게 절대 패감 아니에요? 그쵸? 어, 이거, 이것도, 이것도 패감이네. 여기서 지금 이거를 갖다가 만약에 이으면, 이, 이것, 야, 이거 빵 따내면 줄 수는 없잖아요. 이거 있는다고 해도. 그쵸? 아, 걸렸어요, 지금 왕슈오가.
예, 이거 왕쇼, 예, 이거 지금 받아, 이거 따내면 여기 지금 치받는 팻감 하나 더 쓸 수 있네. 근데 이거까지, 이게 악수 팻감까지 쓰면 이거 엄청 악수인데, 그럼 뭐 같이 악수 팻감 쓸 거니까. 예, 이거 최정, 최정도 이제 악수 팻감 쓰겠죠. 예, 여기까지 악수 팻감 쓰면 이거 악수 팻감 씁니다. 이건 따내면은 양단수가 있기 때문에 따내면 뒤로 이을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그럼 이거 두 점 안 따내겠죠. 두 점 안 따내고 여기 지키겠죠. 이 너무 악수를 둬가지고, 아, 이건 좌변이 너무 집이 많이 난데. 예, 최정이 잘 됐습니다, 상변에서. 예, 살긴 살았는데 쪼이기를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 좌, 일단 좌변이 너무 커요. 이, 이 좌상기 쪽이 일단 말도 안 되게 커졌고, 여기 패가, 아, 이게 지금 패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좀 그런 거죠. 아, 이거 지금 최정이 눌러 막네. 이거까지도. 아, 이거는 두텁게 이거 두고, 예, 잡으면 또 위에서 또 눌러 가겠다는 얘기예요. 지금 흑이 집이 말라버렸기 때문에 좌변에 이 집을 감당을 못할 것 같아요. 어. 어우, 최정 힘으로 눌러, 눌러갑니다. 완전히. 예. 어, <laughs> 야, 야, 이거는 조금 심하다는 느낌도 조금 들긴 드네. 예, 이거 두고 다 내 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내 거라는 얘기인데, 이렇게 다 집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이니까 이게 칠십 집에다가 백 집까지는 안 돼도 한 구십 집은 나겠습니다. 전체 다 집되면. 진짜 전체가 집이 다 되면 한 구십 집 나겠다, 이거. 이렇게 되면. 이건 들어가야 되겠는데? 예, 들어, 이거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거 뭐, 아니, 어차피 죽어, 죽으면 던져야 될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예, 아니, 구십 집 나면은 감당이 안 되잖아. 근데 이런 거, 이런 거 두면은, 여기 집 부숴도 여기만 해도 칠십 집인데, 더군다나 이거 단수돼 있어가지고, 겁나잖아요. 그냥 이거 다 늘어줄 것 같은데? 아, 여기 너무, 여기 거의 칠십 집 가까이 나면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 봤다. 이거는 또 쉬어가도 되고. 이거 일단 따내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거 일단 패를, 어, 이거 늘었다? 이건 이거 끊으면 진짜 큰 패가 되는데? 부담이 너무 크잖아요? 예, 이거 지금 패가 너무 부담되잖아요. 백은 완전 꽃놀이 패고. 이을 수도 없습니다. 이으면 단수 쳐서 죽을 것 같고. 이거, 이거, 이건 뭐야? 여길 집어? 이거 단수 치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왕쇼가 지금 완전 꼬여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다. 이거 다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따내면 살 수가 있나? 이거 단수 치고 이거 이으면. 아, 이거 완전 최정한테 거의 뭐 이거, 이거 이으면은 끝나버릴 것 같은데? 이거 두고 여기 뛰면은 이게 연, 여기가 연결, 이거 둬가지고 이거는 못 살 것 같은데? 예, 살 수 있는 궁도가 없어요. 이거 붙이면 여기 젖혀서 이게 죽으니까 또 안 되고. 어, 이거 걸린 거, 이거는 뭐 말이 안 되는데? 어, 이 최정이, 최정이 다 잡으러 올 것 같습니다. 지금은 최정이 살려줄 리가 없죠. 무조건 잡으러 갈 것 같은데요?
아니, 뭐 기회가 완전 왔으니까 이거 온 거를 안 놓치죠. 절대 안 놓치죠. 최정. 어, 이건, 이건 찔러놓고 껴붙이면은, 아니, 이게 뭐야? 껴붙이는 것도 있고. 그쵸? 껴붙이면은 막으면? 아니, 이거는 그냥 따라가면, 이걸 따라가면 여기다 놓칠 때 이거 뚫어버리고 이거 죽어, 이거 죽어도 이걸 통으로 다 잡으면 무조건 백이 이긴 거 아니에요? 물론 여기도 커요. 이것도 엄청 큰데 이게 이렇게 자세가 너무 좋아. 이게 관통하는 자세가. 안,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네, 왕슈오 선수가 근데 그거 말고 다른 방법이 있나? 따라 나간, 갔다가 멈출 수, 멈출 수가 없는데? 그냥 쭉, 쭉 그냥 가는 것 같은데? 이게 여기를 뚫어버려가지고 여기 잡고 요거 바꿔치기 하면 무조건 졌습니다, 왕슈오. 예. 아, 그걸 막네. 이게 왜냐면 이거는 무조건 졌어요, 흑이. 이거, 이거는 여기가 너무 커가지고 안 돼요. 예, 집으로 안 돼요. 이거 된 다음에 그냥 여기 두 점 잡아버리면은 이게 몇 집인데? 이게, 이게, 이게 칠십, 이게 팔십 집 나겠지? 여기 집이 흙이 크긴 큰데 이거하고는 사이즈가 안 맞고, 그리고 여기 또 집 나잖아요. 안 돼, 안 돼요. 어우, 이건 최정한테 걸렸어. 이거 막는 거는 당연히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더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두면. 아니, 팻감이 없잖아, 팻감이. 이거 두고 나가면 이거 따낼 때 팻감이 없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빵 따내면 이거 뭐 막으면 이거, 이것도 죽었네. 뭐 이래, 이래저래 다 안 되네, 다 안 돼. 예. 걸린 것 같아요, 지금은. 그죠? 예. 그죠? 한, 한 가지, 여기 그죠? 갇혔잖아. 여기 지금 단수 치는 거밖에 없는데 이거 양단수 치는 건 안 되고. 근데 이거 이은 다음에 여기 요 패를 못 견뎌요. 예. 이 패, 이 패를 견딜 수가 없어요. 이거 따낼 때 이것도 엄청 크기 때문에 흑의 사활이 뒤로 후퇴해야 되는데 여기 막으면 다 죽은 것 같아요. 예, 끊었죠. 이건 이거 결정타네요. 이건 여기 팻감이 여기 단수 치는 게 있어서. 예, 팻감이 없어요. 예, 단수 치면은 여기를 받아야 되잖아요. 이거 받을 때 따내면 팻감이 한 개도 없는데 여기는 팻감이 안 되고 이거 지금 단수 쳐야 되는데 따내고 여기 살아야 되면 그때 이거 넘어버리면 이건 여기 두고 이거 치면은 이거 이거는 이건 이렇게 살려줘도 졌습니다. 예, 이건 이건 지금 흑이 이렇게 살아도 졌어요. 이건 여기가 지금 빵빵 따내지면 아, 끝났네. 예, 던졌네요. 와, 최정 대단합니다 정말. 와, 진짜 여기를 하나 중앙을 툭 하고 다 둬가지고 다 잡으러 가가지고 전체를 다 잡는. 예, 들어오니까 안 되는구나. 아. 중국의 천재소년 왕슈오를 멋지게 날리는 모습 여러분 함께하였습니다. 요즘 최정 정말 잘합니다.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